안녕하세요. 민낯뷰티 예약 담당 매니저 현지영입니다.
어떤 업무를 담당하고 계시죠?
저는 예약을 받고 있고요. 문을 열어드리고 있습니다. 수문장입니다. <laughs>
민낯뷰티에 있는 모든 시술을 거의 다 받으시기로 하셨다면서요?
아, 맞아요.
오늘 어떤 거 받으세요?
오늘은 일단 눈썹 먼저 받기로 했습니다.
눈썹 먼저 받고 싶은 시술은 또 어떤 거 있으세요?
좀 기대하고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헤어라인하고 그다음에 입술. 제 주변에서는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받고 나면은 얼만큼 편할까. 제가 또 입술이 너무 도톰하고 아주 예쁜 편인데 색깔이 대신에 회색이에요. 그러니까 핏기가 없는 회색이라서 <laughs> 너무 아파 보이거든요.
음,
입술에 뭘 바르고 있지 않으면. 저는 약간 연한 핑크 톤으로 자연스럽고 아주 예쁘고 생기 있고 발랄하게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일이 아니더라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꾸미고 다니시는 걸 좋아하시는 편인가 봐요.
아니요, 일을 하지 않으면 씻지도 않습니다. 제가 지금 민낯뷰티에서 일하고 있으니까 아침마다 이렇게 머리를 하고 화장을 하고 오지, 쉬는 날 뭐 어디 놀러 가는 거 아니면은 화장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욱 기대하고 있어요, 반영구를.
음, 음,
내 얼굴인 척.
어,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할 수 있을 정도로. 오늘 쌩얼을 공개를 하기 위해서 저희 이동식 얼굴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 얼굴이 탈착식이라 가지고 이제 때려갈 거거든요.
지금 before after.
아, 아니요. 저는 안 난다고 전혀 안 난다고 생각하는데. 아, 이번에 캐치펜 샀어요. 저 이거 클렌저 이걸로 쓰거든요. 완전 좋아요. LG 나와도 돼요?
네.
LG 프라엘 진동 클렌저인데요. 이거
광고 아니죠?
벌써 PPL을 하세요.
아, 어떡하죠? 저 쌩얼이 너무 예뻐가지고 사람들이 반영구 안 해도 되겠는데요? 하는 거 어떻게 하면 어떡해요? 어때요?
달라진 거 없는데요?
아, 들으셨죠? 저 악플 달리면 어떡해요? 엊그저께 그 수강 책 보고 공부했거든요. 저는 어떤 형으로 가나요?
보통 많이 하시는 디자인은 어떤 느낌이냐면 요즘에는 일자 눈썹보다는 약간 좀 세미 아치 혹은 좀 일자 아치의 곡선형을 살려서 여성스러움을 부각할 수 있는 디자인을 많이 하는데, 아무래도 일자형 눈썹이 저는 가로로 쭉 긴 눈썹이다 보니까 긴 얼굴형이 조금 더 그 일자 눈썹을 했을 때 단점을 좀 보완할 수가 있는데 매니저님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긴 얼굴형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얼굴 자체가 작지만 뭔가 왜 하단 살짝 동그란 듯한 느낌이 좀 들 거예요.
맞아요.
그거를 살짝 보완할 수 있는 눈썹이 약간의 곡선을 살려줘야 되긴 하지만 싸나워 보이는 거 싫죠. 아치형 눈썹이 사실 제니 때문에 고객분들이 되게 선호를 하시긴 하거든요. 근데 막상 내 얼굴에 제니 눈썹을 그렸다 그러면 뭔가 갑자기 약간 생캐가 된 느낌, 그리고 뭔가 나이 들어 보인다는 느낌 때문에 다시 일자나 일자 아치로 이렇게 돌아오시거든요. 내가 가진 얼굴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 체크를 해서 들어가긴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저희가 지금 들어가는 게 눈썹이잖아요. 눈썹 베이스가 있는 부분에서 디자인 쉐입이 들어가야지 예뻐요. 그러니까 눈썹을 아예 벗어난 상태에서 디자인을 그리게 되면은 디자인은 얼굴형이 어울리지만 막상 시술 들어가게 되면 너무 이질감이 드는 거죠. 그런 것들 다 제가 체크를 해가지고 디자인 작업 들어갈 거고, 이쪽에 아는 부분까지만 체크를 한번 해보실게요.
네.
방금 상담해 주신 게 실제 고객님들 상담하셨을 때
더 들어가죠. 저는 약간 그 상담에 <laughs> 엄청 많이 집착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고객분들도 어떻게 진행돼야 되는지 이 원리를 아셔야지만 시술하고 나서도 클레임이라든지 그런 걸로 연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상담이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특히 상담을 정말 꼼꼼하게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런 부분도 이제 원하는 느낌이 있으시면은 체크를 한번 해드릴게요.
저는 건성이고요.
네.
일자 지형하고, 저는 좀 두껍게 가고 싶어요.
자, 여기서 스탑. 굵게라는 기준이 지금 눈썹보다 굵게지 정말 굵게 원하지 않지 않아요?
네.
요 정도가 평균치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요 정도 아니면 더 두껍게 더 얇게.
앞머리 기준으로 형윤 원장님 앞머리가 좋아요. 저는 앞머리가 되게 얇거든요.
자, 그렇다면 보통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또 아셔야 될 게 지금 저희가 1차 시술이잖아요.
<laughs>
1차 때는 일단 적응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적응 기간. 눈썹이 없는 부분에서 갑자기 생성되기 때문에 어색함도 있고 이제 뭔가 내 눈썹에서 이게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적응을 보신 다음에 분명히 눈썹모가 약한 부분부터 흐려지면서 양쪽이 밀도가 조금씩 이렇게 달라 보이는 부분이 생기실 거예요. 그러면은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하셨다가 리터치 때 저 처음에는 이제 요 정도 적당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더 볼륨감 있게 혹은 조금 더 길게 하고 싶어요가 낫지, 너무 1차 때 과하게 버리게 되면 저희가 수정할 거를 못 찾거든요. 리터치 때 레이저를 지워야 되거나 혹은 이 부분이 지워질 때까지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1차 때는 최대한 리터치 때 어느 정도의 수정할 수 있는 거리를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그쵸, 그게 낫고, 그 기법이 저희가 이렇게 그림으로 나와 있긴 한데 여기 구성된 틀 안에 고객님의 눈썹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눈썹이 틀 안에 어느 정도 가득 차 있으신 상태면은 엠보 눈썹이 선으로 눈썹을 만드는 시술인데 선이 들어가더라도 내 눈썹과 시술선이 같이 어우러지면 좀 눈썹이 채워져 보여가지고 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는데, 근데 보면 눈썹모가 약한 부분들이 부분적으로 있어서 군데군데 좀 뻐끔뻐끔 비어 보이는 구간이 생길 거예요. 뒤쪽으로 가면 갈수록 진해져야지 눈썹이 자연스럽고 예쁜데 앞쪽에 쏠려 있으면 오히려 되게 어색하고 예쁘지가 않거든요. 그랬을 때는 보통 많이 하시는 게 콤보 눈썹. 결과 결 사이에 은은하게 이렇게 섀도우처럼 채울 수 있는 수지 기법이 같이 들어가는 거라 가지고
아, 저는 콤보를 많이 했어요.
콤보 하시는 게 예쁠 것 같은 게 앞쪽에 결이 또 상당히 예쁘시거든요. 앞결이 또 예쁘시고 모질이 또 얇기 때문에 콤보 하셨을 때 예쁘게 나오실 것 같고, 근데 피부가 되게 얇으세요. 저희가 이제 시술이 이제 자극이 큰 건 아니지만 고객님이 피부막을 어느 정도 고려를 해가지고 기본 앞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게, 그러면 부드럽게 들어간 만큼 아무래도 시술하고 났을 때 조금 흐려진 느낌이 있을 수는 있거든요. 하지만 저희가 뭐가 있죠? 리터치가 있죠?
리터치.
네. 저희가 이거 한 가지만 또 안내를 해드리면은 처음에 시술 받고 직후가 제일 자연스러워요. 근데 여기서 1시간에서 3시간 사이에는 급작스럽게 진해져요. 근데 이때 속으로 큰일 났다, 이렇게 진하게 계속 있는 건가 싶지만 이 진하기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이 진하기가 있어야지만 피부에 안착이 되는 거거든요. 피부에 안착하는 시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3일에서 일주일 정도 되면은 이 진해져 있던 딱지가 탈각이 부분적으로 이렇게 진행이 될 건데 이 과정을 거치고 나면은 조금씩 부분적으로 눈썹모가 약한 부분이 흐려져 보이거든요. 이때 리터치는 보통 3주에서 최대 저희 2개월 사이에 받으시는 분인데 이때 수장할 부분이 딱 캐치가 되실 거거든요. 그때 체크를 하셔가지고 와주셔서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그걸 이제 보완을 하면은 그 쉐입이 유지가 이제 일정 기간 동안 되시는 거죠. 헤어 컬러는 이제 기본 자연 뭐 색상처럼 뭐 많이 밝거나 그런 건 아니셔가지고 그때 매니저님 눈썹 그리는 색상을 보니까 약간의 좀 브라운이 좀 가미된 느낌을 그리시긴 해가지고 좀 다크 브라운? 너무 밝은 컬러는 사실 눈썹 모랑 이질감이 때문에 오히려 되게 어색함이 들 수 있고, 혹시나 이제 좀 밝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앞쪽에 이 시중에 파는 탈색약인데 요거를 사용해가지고 염색을 하시잖아요. 톤이 이렇게 확실히 세 단계나 밝아지거든요.
네.
이렇게도 참고하실 수 있고 메이크업 하셨을 때는 브로우 카라로 하셔도 되니까 최대한 눈썹에 맞춰서 시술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리고 이제 정말 중요한 거예요. <laughs> 이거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저희가 디자인 잡을 때 우리가 사람이 딱 봤을 때 얼굴이 완벽하게 대칭으로 떨어지시는 분들이 크게는 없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양쪽의 눈썹의 대칭 구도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디자인 틀을 만들 거예요. 간혹 가다가 대칭 구도가 안 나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은 그런 착시 현상을 저희가 계산해가지고 디자인 틀을 잡고 보여드릴 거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보고 나서 혹시나 이제 조금이라도 뭔가 거슬린다라거나 대칭 구도가 정말 안 나올 경우에는 저희가 한번 체크를 해드릴 거예요.
아, 원장님 소개해 주실 되나요?
유튜브 올라오는 거를 항상 봤거든요.
네.
거기서 이제 저희 대표 원장님께서 저를 일컫는 말이 민낯뷰티의 마스코트? 라고 해주셔가지고 민낯뷰티의 마스코트, 오늘은 콤보에 대한 그 민낯을 상세하게 파헤칠 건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콤보 시술이 엠보 시술도 들어가고 수지 시술도 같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러니까 반영구의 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엠보의 정확한 테크닉과 그 수지 테크닉이 어떻게 결합을 해서 완성이 되는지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제가 최대한 <laughs> 예쁘게 집중도를 발휘해서 해드릴게요.
요건 시술하고 조금 상관없는 이야기인데 그 보민 원장님은 이제 본인의 민낯 모습 그대로 이제 다 보여주시겠다고 하셨어요.
네. 네.
원장님은 뭐 그런 포부 같은 거 있으신가요?
아, 민낯을. 저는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저는 약간 감추고 막 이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제 또 유튜브 앞에 보셨으면은 제가 이마 필러 이런 것도 공개하고 물어봐 주시면 여러 가지 더 딥하게 얘기해 드릴 테니까 이렇게 들어오세요. 네.
지영님은 필러 맞으실 의향 있으신가요?
맞았는데요. <laughs> 티가 안 나요?
<laughs> 아,
돈을 얼마를 줬는데. 그리고 고객님들 명심하셔야 될 게 이마 필러는 맞고 난 다음에 3개월 정도 있다가 시술을 받으셔야 됩니다. 저는 3개월 넘었기 때문에 시술을 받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예약 취소되는 <laughs> 경우가 많아가지고.
필러랑 그 눈썹이랑 이유가 있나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피부에다가 시술이 들어가잖아요. 피부가 밀려요. 그래서 그거를 텐션 쫙 줘야지만 시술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잡아 당겼을 때 기껏해서 비싸게 필러 맞았는데 그 몰드가 무너진다. 그러면 컴플레인이 걸리겠죠. 저희가 시술을 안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고객님의 돈의 투자와 미를 위해서 저희가 조금 더 이렇게 아껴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제가 일자 아치 디자인을 그린다고 했었는데, 일자 아치가 정말 말 그대로 일자의 디자인과 아치의 디자인의 장점만 모아놓은 디자인이라 가지고 이렇게 봤을 때 눈두덩이의 둘레를 자연스럽게 곡선이 틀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완만하게 들어가서 산이 부각돼 보이지 않게끔. 그리고 이제 눈 한번 떠보실게요. 고객님 같은 경우가 눈 떴을 때 예전 잔음이 여기 있었어요.
쌍꺼풀의 딱 끝선과 거의 일직선으로 들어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전에 있던 잔흔이 눈 길이보다 눈썹이 짧거나 눈썹이 너무 똑같아 버리게 되면 오히려 이게 착시현상으로 얼굴이 되게 넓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완할 수 있게끔 눈꼬리에서 이제 대각으로 들어가서 조금 더 얼굴형이 이제 더 이렇게 부해 보이지 않고 좀 더 이제 좁아 보일 수 있게끔 들어갈 수 있게 했고요. 엠보 시술부터 들어갈 거고요. 지금 고객분이 피부가 얇고 건조하시거든요. 그래서 모질 자체도 얇기 때문에 모질이 얇은데 선이 굵으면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B1818 니들의 간격이 굉장히 좁고 얇은 니들이거든요. 슬림한 니들이다 보니까 조금 건조한 피부, 피부가 얇으신 분들 혹은 모질이 얇아가지고 선의 느낌을 얇게 표현하고 싶었을 때는 저는 이 니들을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콤보 시술 하실 때도 그 엠보 결 넣는 만큼의 결은 다 들어가는 거네요.
그 모의 밸런스에 따라 좀 달라요.
아,
모가 조금 많고 하시면은 굳이 이제 많이 넣을 필요는 없잖아요, 엠보 자체를.
음,
그래서 그거는 고객님의 모의 밸런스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명암을 채워보도록 할게요.
음,
네, 제가 수지했을 때는 좀 다양한 니들을 사용을 하는데 NFC 3R이고요. 니들 끝이 모아져 있어가지고 테두리라든지 디테일한 작업에 용이한 니들이라고 보시면 돼서 결과 결 사이에 명암을 한번 채워줄 용도로, 그리고 이제 꼬리 부분에 조금 더 선의 라인이 조금 더 자연스럽고 매끄럽게 라인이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게끔 테두리나 꼬리 부분을 사용하는 니들이에요. 여기가 지금 잔흔이 이렇게 뭉쳐 있거든요. 이 부분 말고 이렇게 군데군데 비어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 위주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콤보 시술이다 보니까 엠보 결 사이사이 빈 부분 위주로 들어갈 건데요.
음.
이때 엠보 시술한 선에는 들어가시면 안 되고 선이 퍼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하셔가지고, 색상이 예쁘게 올라오려면 처음부터 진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컬러를 차곡차곡 쌓아줘야지만 발색을 내가 시키고자 하는 톤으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강하게 찍으시면 안 돼요.
선생님 서서 시술하시는 이유가 따로 있으신가요?
저는 이제 전체 구도를 살피기 위해서 좀 일어서서 하는 편이고요. 지금 또 모델분의 케이스가 아예 버진이 아니라 기존에 잔흔이 있으셨잖아요. 그러면 잔흔이 있었던 그 부위에 진하기를 조금 피해서 저희가 명암을 체크를 해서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그럴 때는 조금 제가 일어서서 하는 편이에요.
풀낯뷰티의 첫 번째 단추가 잘 끼워졌습니다.
여자들이 제일 꿈꾸는 게 뭔가 했지만 티 안 나게 예뻐진 느낌.
맞아요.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소감 한 말씀 해주시면 될까요?
민낯뷰티는 정말 좋은 직장 같아요. 돈도 벌면서 이렇게 시술도 받을 수 있고. 아, 뭐, 물론.
예뻐지는 과정을 카메라에 잘 담아주세요. 팁이 있더라. 네. 다행히 이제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왔고, 제가 생각했던 그 매니저님이 보완해야 할 부분을 이제 좀 잘 해드린 것 같은데, 이 영상이 업로드 되고 나서 추후에 리터치까지 하는 거를 또 알려드릴 건데, 보통 시술하는 과정을 또 많이 보셨을 건데 리터치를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 리터치는 또 어떻게 들어가는지, 그리고 1차 시술 후에 어떻게 또 남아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좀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